오늘 부부에 대해, 부부 궁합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려고 하거든요.
예, 예, 예. 예.
일단 그 남자분, 여자분 사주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예, 예.
남자분은 오십사 년 팔월 이십오 일.
네네. 음력
이게 아마 이때는 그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십사 년 팔월?
네. 이십오 일.
팔월 이십. 예.
여자분은 이 육십삼 년 시월 사 일.
시월 사일이요? 요 대주님, 그러니까 남자분 대주님이거든요. 남자분이 고집불통이에요. 어, 고집불통이고 융통성이 좀 부족하시고요. 음, 좀 급하게 서두르면 항상 실패를 보시는 분이에요. 음, 음, 음. 그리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요. 여기저기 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사고를 쳐요. 음, 음. 그리고 건강으로도 조금 몸이 그렇게 좋지는 않으세요. 막 이름 있는 병이 지금 딱히 이렇게 나온 건 아닌데 이 대, 대주님 보면 이렇게 숨이 찬다 그러나? 음, 그래서 아마 여기 이렇게 이쪽이 좀 별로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어, 내가 봤을 땐 혈압 쪽도 별로 좋진 않은 것 같고 좀 그게 조금 오래되셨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운동도 지금 많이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몸이 좀 안 좋으셔서 운동을 그 전부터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별로 그렇게 건강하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죄송한데 누구신지는 모르겠지만은 친화력도 좋고 그러시고 조금 사람에 대한 의리 같은 거는 너무너무 좋으신데 여기 가면 사고 뻥, 저기 가면 사고 뻥, 돈 사고 뻥, 뭔 사고 뻥 이렇게 뻥뻥뻥뻥 사고 치고 다니시는 분? 어, 그리고 자꾸 뭘 저질러요. 어? 그럼 저지르면 우리 기주님, 여자님, 여자, 여자, 엄마, 어, 기주님이 또 기주님이 조금 어느 정도, 음, 뭐라고 되게 침착하고요. 좀 완벽주의자고, 그리고 원래 관운 자체가 있는 분이고 엄청 똑똑하신 분이야.
네.
어, 그래서 두 분이 어떻게 보면 바뀌었어. 그래서 사고 치는 걸 여자분이 다 해결하고 다녀. 그리고 침착해요, 여자분은 또. 응? 그래서 잘 달래가면서 여태까지 잘 살아왔다 그래요. 그러니까 안 맞는 건 아니고요. 그렇게 썩 잘 맞는 것도 아닌데 여자분이 배려해가면서 남자분을 맞춰가면서 살아가는 걸로 보여요. 그래서 아들 하나 더 키운다고 하고서 그러고 살아가는 걸로 보이거든요.
네.
어, 어, 어. 그래서 여자, 이 남자분 자체는 또 친화력은 좋기 때문에 어, 이렇게 부부 동반은 해도 남자분 위주로 어, 여자분이 이렇게 맞춰가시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 부부가 이렇게 잘 살아가시는 게 지금 뭐 이렇게 친구처럼 잘 살아가지만은 내가 봤을 때는 남자분이 자꾸 사고를 치면 <laughs> 여자분이 해결해 나가고 남자분이 사고를 치면 여자분이 해결을 해나가고 뭐 그러신 것 같아. 그리고 여자분이 되게 똑똑하시네 보니까. 음, 그래서 두 분이 뭘 같이 지금 하시는 걸로 보이거든요.
네네.
근데 아이디어 계획 같은 거는 다 여자분이 짜신 걸로 보여. 그래서 다 여자분이 읽어나가시는 거에 그냥 남자분은 숟가락만 얹은 걸로 보이시거든요. 그래서 왜 자꾸 남자분 사고를 쳐? 그놈의 조상이 실려가지고, 응? 조상이, 조상도 실렸고 건강, 건강 안 좋은 것도, 아, 여자분이 많이 걱정을, 원래 삼재 바람이라 여자분이 삼재라서 토끼띠라서 삼재라서 여자분이 걱정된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게 맞는데 남자분이 그렇게 걱정이 되네요.
음.
응? 아, 근데 이제는 내, 아, 잠깐만요. 아니야, 올해 건강 조심해야 되네.
건강이요?
예, 남자분이요.
누가요? 어.
그래서 내가 자꾸 어지럽고 여기 자꾸 숨이 찬다 그랬거든요. 이 남자분이요, 올해 자칫하면 쓰러진다 소리 나와요. 잠깐만요. 이 집안에 삼 년 전부터 상문바람이 들긴 했어요. 어, 삼 년부터 삼 년 바, 삼, 상문바람이 들긴 했는데 이 집에 만약에 풍파가 없이 잘 넘어갔다면 이 기주님이 삼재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 남자분이 건강이 약하다 그랬잖아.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이 남자분이 올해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아. 그게 좀 일러주라고 얘기를 하시는 것 같고, 잠깐만요.
네.
부부기 때문에 기주님이 삼재라고 해도 대주님이 역으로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어, 부부기 때문에.
음. 네.
그래서 대주님이요, 겨울에.
네.
겨울에 안 좋습니다. 어, 예, 겨울이요.
겨울에요? 올해 겨울이요?
네네, 겨울이요.
음.
겨울에, 겨울에 안 좋습니다. 겨울에 시월, 십일월, 십이월쯤에 특히 안 좋으시니까 조심하셔야 되고요. 지금 목 쪽에 있는데도 좀 뻐근하시거든요. 사고수도 비치거든요. 그래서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고요. 잠시만요. 어쩌면 심근경색 쪽으로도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왜 이렇게 시-, 자꾸 이렇게 답답하지? 숨이 차지? 어, 자꾸 그런 느낌. 어지럽고 숨이 차요.
네.
어, 그래서 이미 진행 중일 수도 있는데 검진 받으셨으면 좋겠는데. 그리고 두 분이 같이 뭘 하고 계신다면은 분명히 요 대주님이 내년에, 내년에 쉰다는 소리가 나와요. 근데 내년에 쉰다는 소리가 나온다는 거는 뭔가 안 좋아서 쉴 거란 말이죠.
네.
그래서 일단은 걱정이 됩니다. 예, 그렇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 거고. 잠깐만요. 아, 이게요, 대주님 건강으로 안 좋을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제가 대주님이 사고 친다 그랬잖아.
네.
근데 대주님이 혹시 사고를 쳐서 지금 이분 무슨 사업 같은 거 하고 계시죠?
지금 장사하고 있어요.
근데요, 기주님도 지금 쉬는 게 보이거든요.
네. 네.
내년에 같이?
음.
쉬거나 아니면 자꾸 움직이는 걸로 보이거든요.
음.
그래서 이, 이게 이렇게, 음, 할머니 할아버지가 좀 애매하게 아, 가르쳐 주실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이게 이동수로 보이기도 하고 쉬는 걸로 보이기도 하고 이렇게 보여질 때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왔다 갔다 하는 걸로 보여지는 거는 어쨌든 저도 말을 삼가해야 되는데 병원 지금 손이 <laughs> 갑자기 얘기하니까 손이 떨리는데 병원으로 왔다 갔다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고, 음, 기주님도 어쨌든 왔다 갔다 하는 걸로 보이거든요. 그리고 아니면은 노는 걸로 보일 수도 있는 거고, 이게 여러 가지 해석을 할 수, 여러 가지 해석법으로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몸으로, 몸으로 치이지가 않는다. 그러니까 삼재가 지금 대주님한테 오는 거거든요. 기주님이 실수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대주님이 몸으로 치이거나 아니면은 내년에, 음, 내년에 금전사고로 인해서 지금 일하는 게 조금 안 좋게 넘어갈 수도 있다. 지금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그래서 조금 심각한 문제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그쪽으로 좀 조심을 해야 되지 않을까. 왜냐하면 일하는 터전이 없다면 왔다 갔다 움직이는 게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땐 그런 게 심히 걱정이 됩니다. 근데 어쨌든 심장은 많이 떨리니까 건강 쪽으로는 많이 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처음에 건강 얘기를 해서 그쪽이 더 가깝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두 부부는 이 개그맨 김학래, 임미숙 부부의 사주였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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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두 분 아시나요?
예.
이분들.
어, 예.
옛날에 티비에 나오고 있고 지금도 지금 예능 프로에 많이 나오고 있긴 합니다.
어, 예. 근데 뭐 문제는 지금 없지 않아요.
네. 근데 이제 방송에서 나온 거는 이제 그 남자분이 이제 도박이랑 뭐 이런 전에 사고들을 많이 쳤다라고 이렇게 아내분께서 얘기를 하셨어요.
예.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힘들었었다.
어, <laughs> 소름 돋아. 그러면은 아까 제가 그 후자 얘기가 맞을 수도 있다는 거네요.
음,
아까 제가 돈 사고 때문에 실수도 있다라고 아까 약간 근데 그게 아, 근데 건강으로 안 좋, 안 좋, 근데 왜 이렇게 심장이 떨리지 하면서 건강으로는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왔다 갔다 움직이는 거 보면은 있는 곳이 될 수도 있다라고 말했으니까 돈 사고 아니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한 게 그게 돌려서 얘기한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은 맞다, 맞을 수도 있다는 건데 어쨌든 올해는 아니고 내년입니다.
맞아요.
만약에 그게 있다면.
어, 음,
그래서 아까도 처음부터 말씀드린 게 남자분이 자꾸 사고를 뻥뻥뻥 치고 다니면 여자분이 자꾸 수습을 하러 다닌다라고 처음부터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속이 탄다, 답답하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렸잖아요.
음,
웃으면서 얘기할 일은 아닌데 자, 웃으면서 얘기하는 거 신령님이 실려서 그런 거고요. 음, 어쩐지 누군지 몰랐으니까. 근데 어쨌든 두 가지 일은 안 생겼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이분이 건강도 약하고요. 자꾸 조상이 실려가지고 엉뚱한 짓을 자꾸 하세요. 그래서 자꾸 사고치고 다니는 걸로 자꾸 저도 보이거든요.
음.
그래서 제발 그런 일이 안 생겼으면 하는 게 저도 점사를 그렇게 냈지만은 어, 저도 안 생겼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이미 이혼하셨을 거면 진짜 하시지 않았나. 이혼수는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